칠월 이십육일 남명초등학교 앞에서 진행되던 도로개설 공사가 준공됐습니다.
Nope.
약 이십 년 동안 집행되지 못했던 도로개설 공사가 준공되면서 쾌적하고 안전한 통학로로 거듭났는데요. 이로 인해 주민들이 통행하는 데 편해지고 삶의 질이 향상될 거라 기대해봅니다. 칠월 이십구일 양천구청에서 소상공인을 위로하고 지역경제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착한소비 삼 탄 지역경제 살리기 이벤트를 추진했습니다. 이날 각 주민센터에 목동 현대백화점에서 후원받은 생활용품을 전달했는데요.
네, 코로나 확산세가 좀처럼 줄지 않아서 모두가 어려운 상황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후원 물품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주민들 모두 함께 힘합해서 상생하고 협력해서 어려운 시기를 잘 돌파했으면 좋겠습니다. 소상공인
칠월 삼십일 양천 디지털 미디어 센터에서 여름방학 대학생 행정인턴 근무종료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대학생 정책참여단이 활동 결과를 발표하고 각 부서 담당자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우리가 반영해야 될 것들은 반영도 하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고생한 것이 헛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심해진 코로나로 아쉽게 참석하지 못한 대학생 행정인턴도 줌으로나마 간담회에 참석했습니다.
네, 구청에 있는 동안 양천구 시민으로서 보지 못했던 업무 과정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었고 뜻깊은 시간들이었습니다.
대학생 행정인턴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